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서 죄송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핑계를 대자면 사무실 일도 바빴고 팀장이 되니까 뭔가 하는 일 없이 굉장히 바쁩니다. 왜냐면 여기저기 끌려다닐 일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바빴고, 그 다음에 교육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 들으러 서울로도 다니고, 그다음에 광역권으로도 다녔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바빴다는 말씀을 드리고, 우선 제가 따로 스튜디오가 있는 게 아니죠. 당연히 집에서 찍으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요렇게 찍기 위해서는 집을 완전 풀로 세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계속 조명이랑 마이크랑 이런 거 세팅을 미루다가 보니까 계속 계속 못했었고, 오늘은 기회가 생겨서 이제 회의실을 빌린 덕분에 잠깐 이렇게 짬을 내서 찍었고 거기에 녹음을 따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광역시군에서 이제 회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팀장급 이상 참석을 했고, 참석을 해서 뭐 작년 정부활동 평가 얘기도 하고 이런저런 올해 어떻게 평가를 할 건지, 그 다음에 사업 추진 방향 이런 것도 듣고 그러고 왔습니다. 저만 혼자 가고 타시군에서는 다 두세 명이 같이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살짝 외롭게 다녀왔습니다. 자, 이제 잡다구리한 얘기는 그만하고 지난번 말씀드리지 않았던 다섯 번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섯 번째 얘기는 돈 관련해서 사고를 치지 말자라는 내용입니다. 공무원이 하는 일 중에 가장 큰 역할 중에 하나가 각종 지출을 책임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거는 뭐 공무직 분들이든 기간제 분들이든 누구가 대신, 누군가 대신 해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감사나 이런 걸 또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안으로 또 엮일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대부분 어 그거 그냥 하면 돼, 그건 뭐 어려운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 지출 관련해서는 항상 신중에 신중을 기하는 편이 좋습니다. 모든 감사의 시작은 돈 관련해서예요. 올바르게 지출이 됐는지, 고시공고나 이런 거를 똑바로 했는지, 계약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멋대로 그냥 일반 지출을 하지 않았는지, 또 나라장터나 이런 곳을 통해서 했어야 되는 건인데 그냥 뭐 수의계약으로 했다든지 이런 게 모든 감사의 가장 큰 지적사항이고, 거기에 대해서 많이 사람들이 물어보고 그 점에 대해서도 또 전임자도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회계부서나 계약관리부서에 귀찮아서 싫어하더라도 많이 많이 귀찮게 해서 꼭 올바른 절차로 문제없게 지출되는 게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냥 그거 그냥 지출하면 돼, 이런 말을 절대 믿지 마세요. 확인서 쓰는 거는 그 옆에서 대답해준 사람도 아니고 절임자도 아니고 담당 계장도 아니고 담당 과장도 아닙니다. 그리고 공무원이 하는 사업들이 뭐 작게는 몇만 원, 몇천 원의 지출도 있지만 크게는 몇백억 단위도 있기 때문에 가장 이제 인사상의 불이익이나 신분상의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려면 그런 모든 지출이나 계약, 공사 이런 건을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육아휴직하고 성과급을 받을 수 있는 꿀팁을 말씀드린다고 했었는데, 크게 엄청난 꿀팁은 아니지만 법에 육십 일 이상을 근무해야지 그 다음 연도에 성과급을 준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도 멋모르고 아, 그럼 나는 십일월, 십이월 이제 어차피 인사를 앞두고 있었으니까 십일월, 십이월에 근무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큰일 납니다. 그러면 왜 큰일이 나냐면 무조건 실근무 일수를 이제 기준으로 해야 돼요. 저도 안심하고 있었던 게 제가 일, 이, 삼월은 출산휴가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출산휴가는 근무를 한 걸로 쳐주기 때문에 저도 안심하고 음, 그럼 나는 오 개월 이상 근무니까 당연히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출산휴가도 근무 일수로 쳐주지 않습니다. 실근무 일수, 실근무 일수가 육십 일이어야 되고, 그리고 그 중에 하나라도 육아시간이나 연가나 병가나 이런 공식적인 사유로 쉬어도 근무 일수로 안 쳐줘요. 그리고 육아시간 두 시간 했으면은 그날 하루는 이제 빠지게 되는 게 아니라 두 시간씩 계산해서 총 네 번을 쓰면 여덟 시간이 되잖아요. 그럼 하루가 짤 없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복직해서 고생하지 않으려면 아무래도 조금 일찍 복직하는 게 낫겠죠. 그리고 오늘 제가 타시군 직원을 만나서 점심 식사를 같이 했는데 그때 아주 중요한 사항을 알게 됩니다. 육아휴직자에게는 절대 S를 주지 않는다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직원은 지금 칠 급인데 아직 이제 육 급 승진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근무 그 평, 근평을 엄청나게 잘 받은 거예요. 거의 만점에 가깝게 잘 받았는데, 그래서 자기도 그래서 조금 복직을 한 삼월 중순, 사월 정도에 했었나 봐요. 그래서 당연히 S겠거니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S가 아니었다는 거죠. S가 아니고 A를 받았나 봐요. 그래서 왜 나는 되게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근평을 받았는데 왜 S가 아니냐라고 인사기에 문의를 했더니, 원칙이 막 법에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우리 인사과에서는 십 개월 이상 근무를 한 사람에게 S를 줄 수 있는 기준이 있다, 이런 답변을 받았다고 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법에 찾아본 바가 아니라서 정확하게 맞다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 직원은 관할 지자체 인사팀에서 그런 공식적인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근평을 이제 승진을 하려면 근평을 기본적으로 총 네 번을 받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이제 근무 연수, 그러니까 구 급에서 팔 급, 팔 급에서 칠 급, 칠 급에서 육 급 이렇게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상반기, 하반기 일 회씩 하는 근평을 한 번씩 받아서 총 이 회, 이 년을 받아서 총 삼 회를 채워야지 그 다음 승진 그 순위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꼭 알아두면 다음 승진을 준비하는 육아휴직자들에게는 조금은 도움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런데 정해진 건 아니지만 인사팀이나 이런 자치과에서는 아무래도 지속적으로 근무하는 사람들을 우선적으로 승진을 시켜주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팔 급일 때 육아휴직을 했었는데 육아휴직을 한 사 달, 네 달 정도밖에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인사 담당자가 저한테 했던 말이 칠 급 승진을 못 시켜주는 이유 중에 하나로 일하는 사람을 승진을 시켜줘야지 조직에서 왜 놀다 온 사람을 승진을 시켜주냐 이렇게 말씀을 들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회가 아직 뭐 육아휴직이나 이런 거를 전혀 근무에 지장이 없고 승진 연공서열에 상관이 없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세상에서는 요거 관련해서 굉장한 마음적인 차별은 겪고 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제가 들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얘기를 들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근평을 만약에 내가 나는 정말 승진 직전에 들어갔고 그동안 근평을 세 번 이상을 받았습니다. 받았으면 한 번만 더 채우면 되잖아요. 그럴 때는 승, 그 휴직 전에 근평으로 합산되기도 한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세상이 많이 달라졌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육아휴직이든 출산휴가든 공직 내에서도 여성 공무원에 대한 차별까지는 아니더라도 휴직을 하면 아무래도 복직했을 때 가장 어려운 업무를 맡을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휴직한 기간 동안에 공을 인정해주지 않는 사회적인 분위기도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공무원으로 근무를 하면서 알게 모르게 그런 게 있다고는 하지만 차별을 받는다던가 갑자기 어디론가 발령이 난다거나 이런 일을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 대기업에 들어갔는데 임신과 동시에 굉장히 끈, 끝, 우리나라의 정말 끝이라고 <laughs> 불리는 전혀 연고도 없는 지방으로 발령이 나서 이제 그만두고 다시 칠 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다는 얘기도 제가 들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내가 당당하게 다시 복직할 수 있는 직장이라면은 그래도 공직에 대한 메리트가 여자에게는 어느 정도 있는 건 아닐까. 왜냐하면 여자들이 가장 우려하는 일 중에 하나가 공-, 경력 단절이잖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굉장히 뭐 엠지와의 소통을 뭐 중요시 여겨라 이런 얘기가 있기는 하지만 아직까지도 일반 사기업에 비해 일반 사기업에 비해서는 당연히 조금은 조직 문화 자체가 보수적인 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육아와 일을 배려해서 양립할 수 있다는 점에서 메리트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워킹맘들에게는 조금 추천은 그래도 드리는 바고요. 물론 급여는 정말 작아요. <laughs> 저 급여는 정말 작고 요즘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실질 임금은 좀 더 작아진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서 급여는 정말 작다는 걸 알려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사 년에 육아휴직했을 때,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 지금 육 급 팀장으로 받는 급여까지 전부 십사 년치 일월달 월급을 위주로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중간에 첫째 애기 육아휴직했을 때랑 그 다음에 이번에 작년 육아휴직 육 급일 때 했을 때 급여도 비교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돌아와서 기다려주시는 분이 계셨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죄송한 마음이 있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알찬 내용으로 급여 다 보여드리고 그리고 너무 늦지 않도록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서 이벤트를 지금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도서가 될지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미뤄서 <laughs> 분량 조절을 실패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가지고 오는 걸로 하고, 다음 시간에도 많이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